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10장 구원의 경험, 영광의 그날을 사모하며. 제목 모두가 고대하는 소망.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 14절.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구원은 우리 몸이 부활하여 영화롭게 되어서 하늘로 승천할 때 최종적으로 그리고 완전하게 성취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영광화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영광화를 통하여 구속받은 자들에게 당신 자신의 찬란한 영광을 나누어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모두가 고대하는 소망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일은 그리스도께서 그를 기다리고 있는 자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기 위하여 재강림하실 때 성취됩니다. 영광화의 조건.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은 미래의 구원, 즉 우리의 죽을 몸이 부활하여 영광화를 얻기 위한 조건 중 하나입니다. 바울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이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성경절들은 그리스도의 내주와 성령의 내주, 그리스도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이 연관성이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신성의 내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을 보낼 때 하나님의 성소가 그들 중에 거하고 동시에 그들을 인도하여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신 사실을 묵상해 보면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약의 성소 봉사에서 대제사장이 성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들의 대표자인 대제사장을 통해 그 일에 참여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크신 대제사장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궁전에 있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대제사장이자 왕으로 취임하실 때 하늘 아버지에게 받아서 주신 성령에 참여한 바 된 사람들은 실제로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하늘의 주님의 영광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의 시선을 매력적인 그리스도의 사랑스러운 품성에 고정할 때 우리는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어 영광에서 영광에 이릅니다. 우리는 재림 때 경험하게 될 변화를 위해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